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 세계 교회와 선교지 소식 전해드리는 CGN 월드뉴스 송민혁입니다. 첫 번째 소식, 일본 CGNTV에서 보내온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크리스천의 연결은 힘이 된다는 표 아래 일본 크리스천들의 연결을 위해 힘쓰는 기독교 미디어 회사 하코부네편. 지난 여름 이 회사의 대표 교체가 있었습니다. 작년 3월 창설자인 우에하라 유헤 씨의 별세 이후 아내인 유키 씨가 이어받아 그 임무를 담당했고 이번에 새로운 사장으로 카토신 씨가 취임했습니다.
7月1日に代表交代しました加藤慎と申します。上原さんのビジョンやゴールを引き継ぎながらも新しい形で進んでいきたいと思いますので、これからもどうぞ皆さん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크리스천 가정에서 자란 카토 씨는 고등학교 때부터 성경을 배웠습니다. 미국에서 유학하며 대학을 졸업한 뒤 2005년에 일본으로 돌아왔습니다. 이후 큰 포털 사이트 기업에 취업해 신규 서비스 기획 등에 참여했고 2년 후 독립해 웹사이트, 디자인, 영상 제작 등 미디어 사업 분야에서 다방면으로 활약해왔습니다. 당시 그는 하코부네편의 우에하라 사장과 개인적으로 관계가 있었지만 회사 직원들과는 만난 적이 없었고 이렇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代表を探しているということではあったんですが、個人的には会社を継ぐという意識は正直あまりその時にはなくて、できる範囲でお手伝いしますということで、彼らが当時やってた毎週のコアミーティングと、あとその一部外部に委託していたシステムがあったので、それを内部に社内に入れるお手伝いをぐらいであったらできると思いますということでお返事をして、
그러나 스텝 칸노 치하루 씨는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私たち祈ってたんですね。その祈りのまず一つにあったのが、ビジョンを共有してくださる方、そして教会に重荷がある方、この2つはすごく私たちが会社としても大事にしているところでしたので、また創業者の上原の思いでもありました。私たちその彼が立て上げたクリスチャンのつながりを力にするっていう、そこに立ち続けるときに、やはりその2点は譲れないところだなと思って、その他にもいくつか祈ってはいたんですけれども、その祈りを全て何一つ取りこぼさずに神様が与えてくださったのが加藤慎さんでした。
기도하고 있던 한편 카토 씨를 움직였던 것이 있었습니다. 대표를 잃고 낙심해 있을 사무국의 모든 사람들이 그의 정신을 계승하면서 웃는 얼굴로 열심히 하코부네편을 지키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その今まで上原さんがこう築き上げてきた働きだとか、スタッフの皆さんも本当に喜びを持って感謝を持ってこう関わっている姿だとかを見て、この人たちと一緒にやっていきたいという思いもすごいあったと思います。自分自身ももともと教会に対して何かしら働きをしたいという思いがあったので、ここでそれこそ自分自身が今までやってきたそのメディアのことを少しその箱舟便の働きの中でそこが少し弱い部分であったので、そこで自分が加わることでこの働きがさらに広がるんじゃないかという思いを与えられて、一言で言うともっと時間が欲しいっていう、いろいろやりたいことやできることっていうのはまだまだたくさんある中で、24時間もうちょっとあったらいいなって思うような日々ですね。
그것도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하코부네편은 다양하고 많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광고 발송 대행 업무를 시작으로 기프트 카탈로그 달란트를 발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웹 사업으로는 이메일 매거진, 온라인 상점, 크라우드 펀딩, 웹 세미나 등 다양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크리스천 축구 선수의 공식 서포터가 되는 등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활력 넘치는 기독교 회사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특히 새로운 대표가 된 카토 씨는 매일같이 선교단체를 비롯한 여러 관계자들에게 연락하며 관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쁜 와중에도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기쁨을 느낀다는 카토 씨. 그는 하코부네편에 주어진 그릇입니다.
やらなきゃいけないことはいろいろたくさんあるんですけれども、日々力が与えられて、体は疲れても心は元気っていう、そういう感じで、もともと一人で動いていたので、あんまりこう人前に出てっていうことは今までなかったんですけれども、そういういろんなチャレンジも日々感謝して楽しんでできているのかなとは思いますね。
크리스천의 연결은 힘이 된다를 표어로 여러 가지 도구를 제공하며 일본의 크리스천들에게 힘을 주고 있는 하코부네편. 그런데 지금 그 말을 제일 실감하고 있는 사람은 지금까지 혼자서 일을 해온 카토 신임 사장입니다.
一人でやってる時は一時期なんて言うんでしょう、一人でいろんなことができるっていうことが大切に思えてた時期があったんですけれども、ただいろんなことを通して、そうじゃないんだっていうことに気づいて、人は一人でやっぱり生きるんではなくて、複数でいるっていうようにデザインされてると思いますので、周りとつながることで与えられる力によって支えられてるなっていうのを日々感じますね。
그런 연결 뒤에는 많은 분들의 기도가 있었습니다.
教会からの祈り、あとはその箱舟便事務局につながっている方々からの背後の祈りっていうのがものすごくあるなっていうのを思います。加藤さんが与えられたことも、新しく歩み出した7月1日からの歩みの中でも本当に背後の祈りがあるっていうことを感じるので、私たちがまず神様やクリスチャンから元気にされて、そして私たちが皆さんを元気にしていくことができるんだっていう、もう日々実感しています。
이어서 CBN에서 보내온 소식 전해드립니다. 마이크 곤잘레스 중사는 수년간의 훈련으로 테러와의 전쟁에 준비됐습니다. 그러나 그에게는 희생이 따랐습니다. 마이크는 아프가니스탄에서 6개월을 보내고 아내 이네즈와 아이들에게 돌아왔습니다. 두 사람 모두 재혼이었습니다.
I don't think that I ever felt good about being separated from my wife and kids.
그는 군 생활이 가족 관계에 있어 큰 스트레스가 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집에 있는 시간을 소중히 여겼습니다.
That was always exciting. That was like starting over again, like getting to know each other all over again. And he was a great father. That's what I admired about him the most.
얼마 지나지 않아서 마이크는 이라크에 배치됐습니다.
Being outside the wire at night, nothing can describe the horror or the expectation of being possibly killed. I worry immensely, not only for myself, but for my troops and for their families. I was always afraid to die. Death in your life begins to take over your life.
마이크는 16개의 훈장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세 번째 파병에서 PTSD, 즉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초기 증상을 겪었습니다. 군대에서 경고를 받았지만 마이크는 약물과 술로 불안과 우울을 마비시키려고 했습니다.
I hid it well. No one ever knew. And I think I was spiritually dead, and my soul was hungering for something. And the only thing that I could put into it was alcohol to cope.
집에 돌아왔지만 밤이 되면 그는 여전히 이라크에 있었습니다.
The nightmares were always of the enemy chasing me in different scenarios, in the sandbox, in cities, in mountains. Hundreds of them would chase me, and I would run as fast as I could. And in my dream, it was reality. I began to hear things. I began to see things. I began to look underneath every bed in my house. I became so paranoid that it began to eat me up alive. My wife would tell me, that is not my husband. I just thought that with time, perhaps things would get better.
마이크는 결국 아내와 자주 다투게 됐습니다.
We argued about finances, we argued about drinking, we argued about our kids.
그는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로 진단을 받고 치료를 시작했지만 점점 나락으로 떨어졌습니다. 마이크는 다른 여자와 외도를 했고 아내와 가족을 떠났습니다. 친구 집이나 차에서 지내거나 값싼 호텔에서 잠을 잤습니다.
I felt really hopeless. What kind of home am I gonna have with my children with no father?
혼돈의 3년이 지나고 이네즈는 이혼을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같은 시기 교회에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마이크와 가족을 구해달라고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And I remember saying, isn't that what you want? Isn't that why you created a man and a woman to have a family and for you to be in the middle?
이틀이 지나고 이네즈는 마이크에게 긴급히 연락을 받았습니다. 그는 어떤 만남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 만남은 꿈이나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증상이 아니었습니다.
Something was moving around and tickling my toes, being awakened 3 times. I quickly lifted the blanket. I saw right in front of me the most horrifying demonic entity, and I jumped out of the bed with my heart pounding. I knew that it was a spiritual fight now, that with my post-traumatic stress disorder, that it was no longer just mental and physical, but that it was spiritual.
마이크는 이네즈에게 집에 와달라고 애원했습니다. 이네즈는 마이크가 다른 사람이 됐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술을 마시지 않는 대신 성경을 읽었습니다. 또 이네즈에게 같이 교회에 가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어느 주일 마이크는 하나님의 자비와 치유하시는 능력에 관한 설교를 들었습니다.
That's what I needed to know, was that there was a man out there by the name of Jesus Christ, that he was willing to give his life for mine, that that was his mission, to give me peace and joy. That's when I lifted my hands in surrender, that I surrendered my life to him, and that he was my savior, my healer, that he would bring me back to life. Oh, a weight was lifted off my shoulder.
마이크의 진실된 회개와 이네즈의 깊은 용서로 이들의 결혼 생활은 회복됐습니다.
We're closer now and more in love now than we could have ever been.
But she forgave me. She stuck with me. She's never stopped praying for me. That's real love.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로 인한 고립감, 불안과 우울, 그리고 피해 망상 또한 치유됐습니다.
Now I know who I am. I am a child of Almighty God, that I will no longer fight these issues of PTSD on my own, that I had the Savior of the world with me.
오늘의 국내 단신입니다. 통일소망선교회가 내달 7일 한국교회 미래 북한 선교전략 발표회를 진행합니다. 온라인 화상회의 플랫폼 줌을 통해 열리는 이번 발표회에선 대표 이빌립 선교사, 사무총장 온성도 목사, 숭실대 기독교 통일지도자학과 하충엽 교수가 발표할 예정입니다. 영상선교 전문 사역기관 파이오니아 21 연구소가 내달 5일부터 11월 3일까지 제6회 한국기독교영화제를 진행한다고 최근 전했습니다. 이번 영화제는 온라인 행사로 진행되며 심사위원으로 할리우드 감독 스테파노, 교회 친구 다 모여 은희승 대표 등이 나섭니다. 권오중 한국기독교영화제 위원장은 믿음의 동역자분들의 참여와 기도를 부탁한다고 전했습니다. 최근 변창욱 장로회 신학대학교 선교학 교수가 남대문 교회가 제정한 제4회 알렌 기념상을 수상했습니다. 변창욱 교수는 한국교회 초기 선교역사 자료 발굴로 선교운동사 정립에 기여한 공적을 인정받아 이번 수상자로 선정됐습니다. 변 교수는 자립하고 선교하는 교회로 자라온 초기 성도들의 헌신을 알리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수상 소감을 밝혔습니다.
사단법인 기독교 윤리실천운동이 3차에 걸쳐 20대 대선의 시대정신을 묻는다를 주제로 특별 포럼을 개최합니다. 공정, 그 너머 우리 시대의 담론을 묻다를 주제로 오는 30일 열리는 1차 포럼에선 김동춘 성공회대 사회학과 교수, 이준일 고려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가 발제합니다. 유튜브 채널 기독교 윤리실천운동에서 실시간 중계될 예정입니다. 경기 북부 기독교 총연합회가 내달 5일과 6일 오후 7시 30분 기도부흥 콘서트를 개최합니다. 교회여 일어나라를 주제로 열리는 이번 기도부흥 콘서트는 남서울은혜교회 홍정길 원로 목사와 라이트하우스 무브먼트 대표 홍민기 목사가 말씀을 전하며 유튜브 채널 경기북총에서 실시간 중계될 예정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라는 내용의 로마서 8장 28절 말씀. 개인주의가 갈수록 확장하면서 혼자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문화가 갈수록 확산되지만 이런 가운데서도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연결되고 신앙을 가진 크리스천들이 함께 합력하면서 각자의 자리 속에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세상에 바로 서고자 하는 그리스도인들의 눈, CGN 월드뉴스와 함께 소망의 복음을 굳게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